다, 닭을 서열 정리했는데 이딴 게 뭐라고 해야 하나? 무, 무슨 저 전화가 오잖아. 안 되겠어. 어서 받자. 아, 여보세요, 찰리 아버지. 지금 지금 닭 서열 정리하고 있죠. 아, 나 지금 벌써 벌써 인도에서 인도에서 한국으로 가고 있다네. 아, 그, 그러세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플리피가 다른 행성에 갔다고 해가지고 과연 안심할지. 일단 저는 로켓을 타고 가보겠습니다. 알겠소. 어, 그, 그런데 지금 승객님, 아니, 그런데 지금, 오, 아, 잠시만! 아니, 뭐야?
이런 님이 형.
찰리 아버지가 뭔가 좀 이상하실 것 같은데? 설마, 에이, 모르겠고 어서 로켓 타자, 상하이죠. 어서! 아! 내 이름은 플리피. 난 지금 명왕성에 갇혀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난, 우, 난 우주선을 결국 잃어버렸다. 아니, 김두호 야병 언제 도착하노? 아, 아니, 뭐야. 아, 도착했노. 그, 그런데 일단 매일매일 받는 양코티켓부터 하고 가자. 오, 좋구만. 귀엽구만. 아니, 김도엽은 어서 출수 체크해야죠. 아니, 티켓은 꼭 뽑아야 해. 아, 님이 시대야. 무슨 배틀고양이가 나왔다. 나는 왜인지 몰라. 벌써 저 카이퍼 벨트까지 가야 할 것 같은데 카이퍼 벨트 넘으면 이제 성운으로 통하네. 아니, 김도엽은 어서 어서 해야죠. 알겠다. 가자!
어, 방해줘. 총알 좀 들고 와. 아, 저, 총알이 없어. 어, 저, 저기 너무 많다. 이거는 명왕성을 점령할 수 없겠어. 헤헤, 아주 시원하구만. 잘 밀리는구만. 헤헤, 아하하. 아, 뭐, 뭐, 뭐야? 아, 김도야, 뭐, 저 고릴라는 도대체 뭐요? 방패가 있는 거 보니 공격하는 소용이 없구만. 샤르미를 부활하자. 고, 고릴라 같은 말이 나왔어. 그냥 고릴라가 아니잖아. 그리고 외계인 고릴라다! 그런 말이에요. 아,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이런. 생각 중에, 생각 중에, 생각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쓰러지셔서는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어서요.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일어서라. 일어서. 어서 일어서. 일어나십시오, 형님. 어서 일어나십시오.
중. 아!
친애하는 학생 시민 동지 여러분, 권이어서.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나 김두한다. 아, 아니, 김두한, 왜 눈이 왜 저래? 방금 눈이 기운빠져 섞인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 아니, 도대체 왜? 이걸 빨개 녀석이라! 이거는 소류탄이요! 죽지 않으면 까불지 말더라고! 얘들아, 달려라! 얘들아!